뭐야 이거?
애들이 준비했어.
이거 누구야? 회사에서? 진짜요? 날 위해 준비해 준 거야? 태호야, 태호 뭐하니? 전역 중. 이거 레알 전역 중. <laughs> 아유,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이거 은근히 이거 하기 너무 힘들 텐데. 아, 이거 다 방송에 나가는, 이거 다 하는 거야? 아, 뭐야. 아, 아까 전역식 이제 전역자 한마디 하는데 생각보다 쿨하게 인사하고 떠날 줄 알았는데 약간 살짝 울컥하는 거예요. 아, 울진 않고 후임들 바라보는데 살짝 욱해가지고 살짝 위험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형이 일일이 다 이렇게 한 거예요? 내가 볼 때 이거 살짝 나이가 이거 서프라이즈의 그 놀라는 그 리액션을 바라고 이러는 것 같은데.
안 열라면.
어머! 깜짝이야! 아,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준비할 줄 몰랐네.
아우, 너무 발연기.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 시간이 어떻게 이렇게 가네, 진짜. 그냥 이거 찍히면 되나? 아, 나 오랜만에 사진 찍으려니까 어색한데, 되게? 안녕하세요. 강태오입니다. 아, 이렇게 공식적으로 이게 지금 유튜브 촬영인 거잖아요, 그죠? 좋아요. <laughs> 구독, <laughs> 알림 설정 막 이런 거 하던데, 맞지? 오랜만에 이렇게 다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2022년 9월 22일 날 입대를 해서 2024년 거의 횟수로 3년 차죠? 3년째, 3년 차. 2024년 3월 19일에 18개월이라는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군복무의 시절을 마치고 전역을 했습니다. 다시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 저도 너무너무 기쁩니다. 반갑습니다. 입대 첫날 그때만 생각하면 생각만 해도 몸이 이렇게 부르르 떨리는데, 근데 그때 하늘이 무심하게도 날씨가 굉장히 좋았어요. 날씨가 굉장히 좋았고 아마 이 군필자 분들은 아실 거야. 이건 정말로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허나 그만큼 오늘 같은 날, 사실 지금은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없고 어버버하기도 하고 진짜 꿈만 같고, 방금 한 10분 전까지만 해도 영내에서 전역자 소감도 간부님들하고 인사도 하고 후임들하고도 인사하고 그러는데 너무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울컥하더라고요. 어젯밤에요.
생각보다 별 생각 안 들었고, 제가 이제 지금 조교 분대장으로 복무를 했잖아요. 오늘 딱 제가 전역하는 오늘 이제 새로운 훈련병들이 들어오는 이제 기수 날이에요. 후임들이 괜히 막 섭섭하다고 하고, 이 기수를 시작하면 이제 조교로서의 이제 일을 본격적으로 수행하는 기간인데, 그때 되면은 조교들이 되게 바쁘고 정신없고 다시 이제 긴장감을 가져야 되는 그런 시간이어서 후임들한테 좀만 더 고생하고 너희도 얼마 남지 않았고 다치지 말고 힘내라 이런 인사도 많이 나누고, 그러면서도 좀 많이 놀리기도 하고 그런 거 있잖아. 나는 간다, 고생해라 이러면서 그런 인사도 나누고 그랬죠. 진짜 많이 바뀌었어요. 우선 좀 부지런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야행성에서 확실히 이제 아침형 인간으로 바뀌었어요. 근데 이게 얼마나 갈진 모르겠는데, 그래서 제가 스스로 마음가짐을 이제 새롭게 먹었죠. 제대로 아침형 인간으로 살면서 좀 건강한 생활 패턴을 찾아보자 라고 이제 마음을 먹었고, 그리고 이 군대에 있으니까 생각보다 별의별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예를 들어서 제 주변의 인간관계부터 시작해서 <laughs> 아, 내가 어떠한 삶을 살았고 내가 앞으로 나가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좀 이렇게 내 스스로를 객관화하는 시간을 좀 갖기도 하고. 내일은 아침 8시에 일어나야 돼요. 왠지 알아요? 제가 최근에 이제 마지막 휴가 때 나오면서 PT 끊었어요. 헬스장 PT. 항상 제 스스로 집에서 맨몸 운동을 하다가 이제 나도 좀 전문가의 손길을 받아서 몸을 제대로 만들어 보자 하는 마음에 PT를 끊고 플랜을 잡았죠. 그때 이제 아침에 나와서 이제 운동을 하셔야 된다 해가지고 아침 8시에도 닭가슴살 먹어야 되고 이제 아침을 꼬박꼬박 챙겨 먹어야 한다더라고요. 그래서 아침 8시에 먹어야 되고 10시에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또 12시에 점심 먹고 닭가슴살 먹고 이제 4시간 간격으로 먹어야 돼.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 돼요. 별 얘기 안 했고, 왜냐하면은 인사 같은 거를 이렇게 거대하게 하고 그러면은 괜히 또, 물론 그 친구들은 이제 앞으로 전역하기까지 시간이 남았지만 저는 이제 다음을 기약하고 이제 잠깐 인사하는 거거든요. 근데 괜히 그동안 고생했구나, 잘 살아라 이러면은 뭔가 이제 앞으로 영향 못 볼 것 같은 느낌이 들 것 같아서, 실제로 앞으로 영향 안 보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편하게 그냥 먼저 나가 있을게, 이제 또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나오면 연락해, 뭐 술 한잔 하자, 혹은 이제 밥이나 한 끼 먹자, 이 정도로 인사하고 나왔어요. 일단 닭가슴살 좀 많이 샀고, 거기 그 제품 얘기해도 되나? 명랑 핫도그 그 냉동으로 된 거 많이 나왔던데 명랑 핫도그가 있더라고요. 근데 제 또래 친구들은 저보다 거의 10년 앞서서 간 친구들일 거 아니에요. 그 친구 때 얘기를 들어보고 입대를 하는데 많이 달라져 있어요. 사운드 들어가나 이거? 목소리를 크게 해야 되나? 그래요? 터널을 지금 지나가고 있어서 마이크가 나왔네요. 네. 여러분, 이제 미래 입영 장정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또 조교 출신이었지 않습니까? 되게 꼰대 같다. <laughs> 내가 목표한 게 있는데 나는 이제 전역하고 나서 절대 군대 얘기하지 말아야지 했던 목표가 있는데 나오자마자 바로 얘기해버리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먹고 싶은 거? 짜장면. 군대에 있으면서 짜장면이 제일 먹고 싶었어요. 짜장면, 짬뽕, 좀 자극적인 거 먹고 싶은데. 그래서 헬스 트레이너 쌤이 저한테 이런 말씀 하셨어요. 이제 내일부터 운동 시작하니까 그 전까지 미리 마음껏 드시고 오세요 이러시더라고요. 그게 저에게는 굉장히 무섭게 느껴졌어요. 오늘? 오늘 저 일 시키려고 한 거 아니에요? <laughs> 이제 일해야죠. 이제 소처럼 일해야죠. 일단 이제 회사 관계자분들한테도 너무너무 감사한 게 저뿐만 아니라 이제 미리 앞서 전역한 강준영도 있고 태환이도 있고 다들 이렇게 서울을 기점으로 굉장히 먼 거리에서 이제 왔다 갔다 했을 텐데 오늘로써 마지막이기도 하고. 질문이 뭐였지? 나 이제 자리를 잡아야 될 것 같아. 이제 일하는 거에서 사실 좀 떨려. 질문이 뭐였지? 오늘 끝나고 요즘 되게 횡설수설하고 말이 길어지네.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끝나고요. 일단 가서 좀 한숨 자려고요. 한숨 푹 자고 맛있는 점심 먹어야 될 것 같은데 휴식 시간을 가질 것 같아요. 군대를 이제 들어가게 되면은 기다리는 사람은 이제 고무신을 신는다고 하죠, 그죠? 또 원래 떠나는 사람보다 남는 사람이 더 쓸쓸하고 더 외롭고 힘든 것 같아요. 물론 두 양쪽 입장 다 너무 힘들겠지만 1차적으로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밖에 생각이 안 나고요. 방금도 제가 지금 전역하면서 위병소 앞까지 나와주신 팬분들께서도 이렇게 계셨어요. 절 위해서 이렇게 한 자리에 이렇게 모여주셨다는 거에 대해 너무너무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 마음을 받아서 이제 제가 몇 배는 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릴 것이고, 고무신을 이제 벗어서 이제 꽃신을 신겨드릴 테니까 앞으로 조금만 더 기대해 주시고 조금만 더 기다려 주세요. 열심히 소처럼 일할 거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 더 멋있는 아티스트로 성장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너무너무 감사했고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했고 감사했습니다. 감사하단 말을 몇 번이나 한 거야. <laughs> 제가 다시 말하는 연습도 다시 해서 나올게요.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좋아요, <laughs> 구독, <laughs> 알림 설정.